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? 첫째, 믿음을 가지고 들어야 합니다. 말씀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듣는 것입니다. 믿음 없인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실 것을 믿고 들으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방법 둘째, 집중하고 들어야 합니다. 하나님께 내 마음을 고정시켜야 합니다. 마음으로 들으면서 설교자의 눈을 바라보며 동감해야 합니다. 셋째, 은혜가 되는 부분에선 아멘 하고 들어야 합니다. 아멘 할 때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됩니다. 내 심령에 새겨집니다. 넷째, 마음을 낮추어야 합니다. 말씀을 전하는 자를 귀하게 여기고 존중해야 합니다. 말씀을 전하는 자가 나보다 나이가 적고 나보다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워주심을 믿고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됩니다. 마지막, 긍정적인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. 금 속에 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돌 속에 금이 있습니다. 설교에도 금이 있고 돌이 있습니다. 설교를 듣는 사람 중 금을 버리고 돌을 캐내는 사람이 있는데요. 부정적인 마음으로 듣는 것을 말합니다. 그러나 금을 캐내야겠다는 마음으로 들으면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. 아멘. 삼척 큰빛교회 김성태 목사님의 말씀을 잘 듣는 비결.